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늘 붙드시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나를 이는 거리에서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고 멀잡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피아노 주악에 맞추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백팔 회 한 해기를 주님께서 은혜와 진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어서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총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백구의 총회에 앞서 주님 앞에 예배를 올리오니 온전히 연락되어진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하심이 선포되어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만인이 내게 있으며 그 입 따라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은하들이 참 귀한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입주한 만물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부총회장님 되시는 이상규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대한예장로회 개혁총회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성총회로 모일 수 있도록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총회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되 총회 앞서 예배하는 저희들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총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찬송하며 함께 마음 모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세우시는 총회장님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말씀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서로 하나 되게 하시며 우리 총회가 하나님 더 영화롭게 하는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시고 우리 또 일 년 동안도 총회장님 붙들어주신 하나님 날마다 강건의 복을 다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총회 산하 노회와 지교회들 복주시고 형통케 하시며 날마다 부흥성장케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총회 노회 교회 되게 하시고 총대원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부서기 되시는 궁철호 목사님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 정선아 교수께서 하나님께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진실로 선함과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나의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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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리로다. 진실로 선함과 인자하시니 인자하시니 나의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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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리로다.
총회장 되시는 정서영 목사님께서 복음과 생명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독교가 전하는 소식을 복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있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목적도 바로 복음을 위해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부르심에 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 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복음이 생명이고 이 복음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당하시고 결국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럼 극단적으로 말하면 기독교는 바른 교리를 전하는 종교도 아니고 윤리를 전하는 종교도 아니고 바른 제도를 전하는 종교도 아닙니다. 기독교는 복음, 다시 말하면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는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만든 것이고 복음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종교는 인간이 사다리 꼭대기에서 신을 만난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자신의 힘으로 그 사다리 위로 계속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은 정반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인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이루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어, 본문 말씀 가운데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어, 듣고 은혜를 깨닫고 온 천하에서 열매를 맺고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을 좁은 의미로 말씀드리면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합니다. 그런데 좀 더 넓은 의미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제로 말씀하고 있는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복음이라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 복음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필요한 겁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은 반드시 이 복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범죄하고 타락한 인생은 대단히 비참한 가운데 있다고 말씀합니다. 인생은 하나님께 범죄하고 타락해서 하나님과 교제가 다 끊어졌고 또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었다고 말합니다. 살아생전에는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고 죽음에 이르는 존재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지금 한국 교회가 정말 복음을 위해서 우리 사명자들이, 목사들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나 생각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갖고 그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로 나가야 될 사명자들이 그 복음 속에서 자기가 살 길을 찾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합니다. 자기 살 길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 어떻게 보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사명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그 일로 직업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복음이 정말 힘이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교회를 걱정하는 분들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한국 교회가 지금 심각하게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는데 별로 걱정하는 그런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비유를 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를 단적으로 설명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느냐? 지금 한국 교회는 내리막길을 자전거를 타고 내려가는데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태다. 그렇게 설명합니다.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서 이 브레이크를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 한국 교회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지금 한국 교회에서 그야말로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되냐. 그런 분들이 좀 나서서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힘이 들고 지금 계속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있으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좀 개혁하자, 이렇게 나와서 말씀하시면 그 말을 듣고 따라갈 수 있는 존경하는 그런 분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어떤 분들은 한 사람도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브레이크를 밟아줄 수 있는 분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내려가서 그냥 언젠가는 바닥에 부딪히겠죠. 그 다음에 또 남은 자들이 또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사용해서 한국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 교회가 너무나 안이하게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한국 교회는 벌써 이십 년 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국의 기독교 성장은 거의 보면은 기복주의적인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잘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려울 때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잘 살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잘 살게 해주셨어요. 잘 살게 되니까 다 떠나는 겁니다. 이게 기복신앙이에요. 기복신앙이 가져온 결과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바랐던 것을 정부가 복지를 통해서 해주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어지게 된 거예요. 이십 년 전에 벌써 시작이 됐는데 우리 한국 국민들의 평균 연령이 이십 년 정도 연장됐습니다. 이십 년 전에 시작이 됐는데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까 계속 성도는 줄어갔는데 사실 수명 연장 효과를 이십 년 동안 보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굉장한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이십 년이 지나서 이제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니까 사람들이 계속 줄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보이고 교인들이 계속 줄어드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 너무 안이했습니다. 이 복음을 들고 전 세계로 나가야 될 사람들이 그 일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요, 한국교회 연합기관이라든지 총회라든지 노회라든지 교회까지도 이 복음을 전한다는 대전제가 없으면요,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그냥 단체예요. 복음을 전한다는 대전제가 없으면 그 모든 기관들은 사회단체나 똑같은 겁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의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왜 복음을 전하느냐고 물어보게 되면요, 구구절절이 말은 대단히 많은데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 명령을 받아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누가 구원을 받든지 못 받든지 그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일에 부름을 받았는데 지금 우리가 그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점에 우리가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개혁교단이 그 일에, 우리가 개혁주의잖아요. 우리 개혁교단이 그 중심에 서서 한국의 복음 전도 전 세계를 향해서 정말 이 복음을 외치는 그 중심에 우리 교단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이 장 하나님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총회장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총무 되시는 김승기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백구회 총회가 처음이라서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백구 회 이 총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총회를 위해 협조해 주시고 또 수고해 주신 노회장님들, 서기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식사는 나가실 때 식권을 받으셔서 이 앞 건물의 이 층에 보면 뷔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식권이 없으면 식사를 하지 못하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취재를 위해서 오신 기자님들은 나가실 때 명함하고 계좌번호를 우리 간사님한테 제출해 주시면 아름답게 해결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름다운 해결이 감사합니다. 총회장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의 위로 교통하시며 오늘 백구 회 성총회 참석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섬기는 교회와 총회와 노회와 한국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